안녕하세요. 룰루맘입니다. EDD 수당 받으실 때 Federal Income Tax 공제하는 거 그거 이해를 좀 잘 못하시는 구독자님께서 그거 좀 설명을 부탁해서 제가 좀 올려드려요. 실업수당이 기존의 여러분들의 수입보다 많은 경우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 아마 소득세를 최소 1,000불에서 2, 3,000불 이상 내야 되는 사례들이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런지 그거 관계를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 UI를 받는 분들은 7번 질문이고요. PUA 받는 분들은 8번 질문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연방소득세 공제를 하려면 체크 마크를 하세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에는 몇 퍼센트라는 말은 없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경험이 있는 분들은 아세요. 이건 10%가 맞아요. 그래서 10% 공제를 하는 건데 이제 자발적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지금 첫 번째에 대한 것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두 번째에 대한 거는 제가 바로 올릴 동영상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세요. 소득세, income tax에는 연방 소득세가 있고요. 주정부 소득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EDD Income Tax Deduction 한다고 마크하면은요. 연방 소득세에서만 10%를 공제하는 거지 주정부 소득세는 아예 공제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환급을 받으실 때도 연방 소득세에서 환급받고 주정부에서 환급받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금을 납부하는 것도 양쪽으로 내야 되는데 EDD 시스템은 현재 주정부가 관리를 하더라도 주정부 소득세는 공제를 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그냥 연방 소득세만 공제하도록 되어 있어요. EDD 수당 받는 케이스를 제가 한번 나눠볼게요. 주당 200불 받는 분이요. 59주까지 최대한 받으실 수 있잖아요. 연장까지 다 포함해서. 그리고 FPUC가 총 17회 받으셨고요. LWA가 총 6회 받으셨어요. 이제 앞으로 또 이게 협상안이 되면은 더 받으실 수 있는 소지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그래서 최대 up to 23,800불까지 받았어요. 이 케이스가. 그런데 이분을 이제 역으로 추적을 하면은 weekly당 200불이었잖아요. 그래서 weekly당 200불을 받으신 분들 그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쿼터에 5,200불 정도예요. 그래서 fully 4 quarter 1년을 다 일을 했다고 하더라도 20,800불이에요. 그러면은 수당은 23,800불인데 실제로 그 전에 income은 20,800불이에요. 그래서 지금 EDD 수당이 기존에 여러분들이 벌은 소득보다 더 많은 거예요. 그러면 income tax를 어떻게 하느냐? 수당을 받기 전에 소득을 10%로 시뮬레이션 하고요. 수당을 받았을 때 10% 시뮬레이션을 한다면 수당을 받기 전에는 2,080불을 낸 케이스가 되고요. EDD 수당은 weekly benefit에서만 tax를 공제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1,180불만 뗀 거예요. 그러니까 수입은 더 많은데도 불구하고 income tax를 적게 공제를 한 거죠. Weekly benefit이 100불인 경우도 제가 한번 샘플로 보여드릴게요. 그럴 경우에 수당 받기 전에는 1040불이라는 소득세를 공제를 했어요. 그런데 EDD 수당에서는 weekly benefit에서만 공제하니까 실제로 590불밖에 세금 공제를 안 했어요. 그런데 그 전에 income과 지금 EDD 수당 income 소득이 얼마 차이 나요? 거의 7,000불이 넘게 더 많이 벌었는데도 불구하고 소득은 적게 보고를 하는 거죠. FPUC와 LWA가 지금 세금 공제가 되지 않았어요. 그 금액이 1,200불 정도 나온단 말이에요. 이제 앞으로 협상돼서 더 많이 나오게 되면은 또 이 금액이 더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이게 지금 10,400불을 벌었을 때는 1,040불을 냈지만 up to 지금 17,900불까지 수당을 받으신 분이 590불밖에 내지 않았어요. 그렇다면은 얼마를 지금 세금을 더 내야 되는 사례가 생길까요? 이게 1,000불 이상 더 내야 되는 사례가 생겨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시뮬레이션을 한 거지만 지금의 시뮬레이션보다 더 많은 소득 세금을 내야 되는 경우가 발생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는 10% 공제한 거는 연방정부 소득세만 공제한 거예요. 물론 주정부 소득세는 많지는 않아요. 퍼센테이지로. 하지만 얼마라도 몇십 불에서 뭐 몇백 불 내야 되는 사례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것까지 포함하면은 최소 2, 3천 불 이상 내야 되는 사례들이 많이 발생될 수 있죠. 한꺼번에 목돈으로 세금을 납부해야 되는 사례들이 발생돼요. 만약에 이렇지 않은 경우에 나눠서 세금을 내겠다고 사정을 하지만 아마 그에 대한 이자를 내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페널티는 없다 하더라도. 소득이 얼마 되지 않는다고 이 지금 10%까지 공제 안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권장해드리는 거는 되도록이면 weekly benefit 연방소득세 10%라도 공제할 수 있는 거를 check mark를 해서 좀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뭐 30불이든 40불이든 주당 매 공제를 해놓으면 그게 좀 쌓이면 부담이 덜하거든요. 형편이 어려우셔서 있는 대로 계속 수당을 쓰시는 바람에 내년도에 세금 내야 되시는 분들 어려움이 좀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주당 50불이라도 좀 저축을 해두시기를 제가 권장을 해드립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이해가 좀 되셨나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